오늘 전문가님의 레이더망에는 어떤 종목이 걸려 있었을까요? 전문가님, 오늘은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나요?
네, 오늘은 현대백화점입니다.
현대백화점, 네.
네, 현대백화점이 어, 지금 어, 코로나 시대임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사람을 굉장히 많이 뽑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보통 이제 백화점이나 이런 오프라인 위주로 하는 회사들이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많이 좀 주춤해서 어, 사람을 안 뽑을 거라 생각하잖아요. 사람을 좀 줄일 것이다.
네.
이런 말들이 사실 많고, 실제로 이제 항공업종, 항공 뭐 아시아나항공이나 이런 쪽에서는 사실 뭐 많이 줄였죠, 인력을. 외국으로 잘 안 나가니까. 근데 이 현대백화점이, 면세점이 최근에 이제 고용노동부가 주관하는 일자리 으뜸 기업에 이 년 연속 선정이 됐다고 합니다. 사람 많이 뽑아요. 일자리가 많습니다, 현대백화점에. 그래서 야, 양질의 일자리 창출과 일상, 일상생활에 양립이 가능한 근로환경 조성에 상당히 일, 인정을 받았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일자리들을 새롭게 창출을 하고, 어, 여기에 더불어서, 어, 또 이 면세점 쪽으로, 면세점 그러면 또 명품이라던가 이런 점들 세금을 제외하고 팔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기가 또 부진하게 잘 팔린다는 거예요. 이게 안 팔리면 사람을 고용을 계속 할 수가 없어요. 사람을 줄여야죠. 기존에 열 명 있는 것도 여덟 명 줄이고 두 명으로, 두 명을 간추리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왜냐면 이게 자꾸 적자가 나면 안 되니까. 근데 야, 이 면세점이 또 명품이 또 잘 팔리다 보니까, 잘 팔리다 보니까 엄청나게 또 사람을 뽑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런 또 사람만 뽑고 그냥 막 이렇게 막 부려먹는 것이 아니라, 어, 여러 가지 가족 돌봄 휴가라던가 반반차 제도, 월 일 회 유급, 어, 보건 휴가, 어, 이런 여러 안심 귀가 서비스, 뭐 난임 직원 시술비 지원, 여러 가지 근무 환경들을, 어, 지금 조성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상당히, 상당히 근로자들에게 좋은 그런 회사로 자리 잡고 있는데, 어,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그렇다고 뭐, 얘, 이네가 이제 봉사활동하는 회사는 아니잖아요.
당연하죠.
그러면은 사람을 뽑는다는 거는 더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어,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어, 회사가 잘 돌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회사가 현재 잘 돌아가고 있고, 어, 이런 명품이 코로나 시대를 맞이, 맞이해서도 계속해서 가격이 상승을 하고, 여기에 더불어서 계속 판매가, 적극적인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거죠.
음.
자, 그래서 현대백화점 한번 재무제표 한번 볼게요.
네.
이게 지금 피비알이, 피비알이 영 점 사이밖에 안 됩니다. 영 점 사이밖에 안 되고요. 굉장히 쌉니다, 이거. 그리고 외국인이 십팔 퍼센트나 갖고 있고, 어, 지금 정지선 회장 외 삼 인 이렇게 해서 삼십육 퍼센트, 국민연금이 역시 십이 퍼센트 갖고 있죠. 국민연금이 이거를 뭐 버리고 그런 회사가 아니에요. 계속해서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사주도 육 퍼센트, 어, 채권 등급 에이에이 플러스 상당히 좋아요. 채권. 예, 이런 것들이 만약에 회사가 좀 안 좋아지면 채권 등급이 떨어지거든요. B라던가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데, 이건 뭐 거의 뭐 부동의 그런 가치가 나타나고 있죠.
자, 그리고 매출 보세요. 매출. 이게 오프라인 위주로 하는 회사들이 매출이 줄어들 것이라 생각하는데 봐, 봐봐요. 지금 코로나 이전이 이천십구 년, 이천십팔 년이었잖아요.
네.
이때 이제 일조 팔천억 원 이랬는데 지금 코로나 <laughs> 이후에 더 올랐어요.
오.
이천이십 년부터 시작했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원래 코로나 십구, 코로나 십구 그러잖아요. 십구, 이천십구 년 말부터 시작한 거예요, 정식으로는. 근데 우리나라에 대규모 확산된 건 이천이십 년 초였죠. 이천이십 년 초였는데 어, 이천이십 년 이조 이천억 원 더 늘었죠, 매출이. 근데 이천이십일 년 말까지 예상치는 더 늘 것이다. 삼 조를 넘어설 것이다 라는 것들이 지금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상당히 지금 어, 코로나를 뛰어넘는 엄청난 판매량이 나타나고 있다. 여기에 이제 주역은 현대백화점에서 팔고 있는 매, 어, 명품이라는 거죠. 명품. 명품이 상당히 잘 팔리고 당기 순이익. 그렇다면 매출만 올라가면 뭐하냐? 실속이 없는 거 아니냐? 그렇지만 당기 순이익 역시 어, 작년 대비, 작년 대비 두 배 이상 상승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많은 업계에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컨센서스상. 아, 굉장합니다. 영업이익 역시 두 배 이상 상승할 것이다. 올해 말까지. 아, 좋습니다. 자, 그래서 부채 같은 경우도 칠십구 퍼센트에 뭐 자본 유보율 삼천육백 퍼센트이기 때문에 어, 이런 점들은 상당히 또 안정적인 경영 전략을 하고 있는데, 추세를 보시면요. 이게 지금 오월까지 올랐다가 지금 떨어졌어요. 오월까지 올라서 지금 삼 개월째, 삼 개월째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기에는 우여곡절이 많죠. 현대백화점에서 어, 어떤 코로나가 많이 발생을 했다라는 측면들이 에, 굉장히 대두가 됐었고요. 어, 심지어, 아, 실제로 그랬죠. 실제로, 어, 강남 쪽에서 무역센터점에서 현대백화점 발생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품 매출은 계속 늘어나서, 어, 매출이 올해 삼 조를 넘어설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역사상 최고치의 매-, 매출을 기록할 것이다 라고 이 와이지에프엔과 업계에서 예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 코로나 확진자가 물론 대거 발생을 하고 이런 점들이 상당히 좀 우려가 되고 있지만, 백화점은 그 고객의 숫자로 승부를 보는 회사가 아니죠.
네.
고객이 천 명이든 만 명이든 그렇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아, 만 명이라 하더라도 만 명 중에서 매출을 일으키는 고객은 사실상 백 명 이내죠. 일 퍼센트 이내입니다. 그래서 만 명이 와도 백 명이 거의 매출을 일으켜요. 명품, 비싼 걸 매출을 일으키기 때문에. 어, 또 그럼 만 명에서 오천 명으로 줄었다. 오천 명으로 줄었다 하더라도 그 중에서 또 백 명이, 어, 기존의 매출을 그 이상을 또 일으켜 줄 거라고 지금 예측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현대백화점은 꾸준히 또 잘 나갈 것이다. 아, 지금 뭐 팔만 원 전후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팔만 원에서 어느 정도 팔만 오천 원, 구만 원대까지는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것이다. 아, 일자리도 계속 늘어나는 이런 회사이기 때문에, 어, 현대백화점의 추이 다시 한번 반등세 어느 정도, 어, 엿보이고 있다. 이렇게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송범선의 시선 시간에는 현대백화점을 살펴봤습니다. 코로나십구 상황 속에서도 실적이 잘 나오는 기업이니까요. 한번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영상은 잘 보셨나요? 오전장 분석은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열 시에 진행됩니다. 많이 시청해주세요.